아, 요즘 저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면서 그 예전에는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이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즐거움이 참 큽니다. 지난 한 주간도 그랬는데요. 지난 한 주간에 이 삼 절 말씀에 나오는 딱 이 한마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 한마디를 가지고 묵상하는데 얼마나 제 마음에 그 큰 기쁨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한마디의 의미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국의 팀 켈러 목사님이 쓴 하나님을 말하다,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복음이다, 이 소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여기서 따왔는데요. 이게 어떤 측면을 강조하는가 하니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복음이다 할 때 이 종교의 특징은 이 자기 노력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측면, 이것이 강조된 게 이게 종교고요. 그런가 하면은 어, 복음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예요. 그리고 이 은혜를 통해서 얻는 구원, 이걸 강조하는 차원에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아니라 복음입니다, 이렇게 이제 강조한 내용을 제가 봤고요. 그런가 하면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쓴 또 다른 책이 있는데요. 내가 만든 신, 이런 제목의 책이 있는데 뭐 제목 안에 내용이 다 담겨 있습니다. 내가 만든 신. 그래서 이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내가 만든 신, 이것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이 내가 만든 신, 그리고 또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할 때 이 종교의 그 출발은 인간으로부터, 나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결핍이 많고 또 이 세상은 살기가 어렵고 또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데 해결이 안 되고 하니까 인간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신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날 이렇게 좀 도와주는 신이 필요하다. 이게 종교라는 겁니다. 모든 종교는 다 이런 어떤 필요에 의하여 나로부터 시작이 된 거거든요. 이게 팀 켈러 목사님이 말하는 종교인데요. 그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인간의 마음이 우상 공장이다. 아, 여기 굉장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우상 공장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 구약에 나오는 우상은 다 뭐 무슨 금송아지 또 무슨 형상들 이런 것들을 우상이라 그러는데요. 사실은 진짜 우상은 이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자기 필요에 따라 끊임없이 신을 만들어내는 이게 우상이라는 걸, 이걸 강조하는 거 아닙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왜 인간의 마음이 우상공장인지 아시겠죠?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탐심, 탐욕, 이런 것들이 끊임없는 우상을 만들어낸다는 걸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책에 보면은요, 이 인간이 만든 신을 몇 가지로 쭉 설명하는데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게 평생 소원.
이 절실한 평생 소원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재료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랑, 돈, 성취, 권력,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우상을 만들어내는 재료로 쓰인다. 그렇게 이제 설명이 쭉 되어지는 그 책인데요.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신앙생활의 핵심은 내 필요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만든 신, 그건 우상이지 그건 우리 신앙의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다. 사실 이제 그 사회학적으로 말할 때 기독교를 범주 안에는 종교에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다라는 거는 그 강조점이 다른 거겠죠. 제가 시편 이십삼 편을 또 특히 삼 절을 묵상을 하다가 이 짧은 한마디요, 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 다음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 나와 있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한마디가 가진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 한 주 동안에 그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두 종류로 프린트를 해서 갖고 다녔습니다. 자, 먼저 제가 프린트한 걸 한번 보십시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프린트했지만 삼 절까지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 다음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걸 제가 막 눈에 띄라고 붉은 글씨로, 그리고 또 이거 굵은 글씨로 제가 이걸 프린트했거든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걸 제가 프린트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저기 붉은 글씨를 빼고 프린트를 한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자기 이름을 빼고 읽어도요, 문맥에 하나도 지장을 안 받더라고요. 이게 제가 놀랐고요. 그래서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를 빼고 읽었더니 이게 종교더라고요. 시편 이십육 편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부터 내 필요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 결핍을 채워주셔서 나는 부족한 게 없다. 이렇게 시작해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요 하나만 빼버리면 이게 종교가 되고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요 짧은 한 문장을 넣었더니 이게 복음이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이 평생 소원, 막 절박한 내 마음의 소원이 너무 커지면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없어지는 신앙생활이 와요. 그 연속극 같은 거 보면 요새 이게 뭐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이 형평성 이런 걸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서 작가가 그런 것 같은데, 이 주인공이 막 어떤 절박한 어떤 소원이 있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거 꼭 도와주시고, 부처님 이거 도와주시고, 알라신도 도와주시고, 막 모든 신이 다 등장을 해요. 그러면 무슨 신이든지 간에 이, 이 문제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그 절박한 그런 대사를 저는 몇 번이나 봤거든요.
이게 이 시대의 대세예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걸 얻어, 얻어내는 게 중요하지. 그게 뭐 부처님이면 어떻고, 알라신이면 어떻고, 그게 뭐 여호와 하나님이면 어떻고, 예수면 어떠냐. 예수님, 부처님, 알라신님 막 이렇게 막 동원하는 이런 드라마나 영화 대사를 볼 때마다 이게 오늘 이 시대를 함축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를 빼고도 읽어보고 굵은 글씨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넣어서도 읽어보면서 우리 신앙생활이 기독교는 복음이지 종교가 아닌데 우리 기독교도 점점 종교화되어 가는구나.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막 그 어떤 평생의 마음에 어떤 절박한 소원을 갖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은요, 분명히 나는 기독교인데 사실은 불교를 믿는 거예요. 어떤 절박한 문제를 이루어내는 차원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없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 발견한 게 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진짜 중요한 것은 요 짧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가 들어가 계신, 들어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별로, 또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런 시대로 지금 전락해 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를 떠난 분들을 제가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이렇게 해보면은요, 놀랄 게 있습니다. 왜 가나안 신자가 됐습니까? 왜 교회를 떠났습니까? 그러면요, 거의 열의 아홉은요 다 사람이에요. 나 그 목사 꼴 보기 싫어서 나 교회 떠났다. 여러분, 그 꼴 보기 싫은 목사하고 복음이 무슨 상관이냐? 그, 그, 그 목사가 복음입니까 지금? 아, 내가 그 장로한테 돈 빌려줬다가 돈 떼이고부터 나 교회를 안 나가. 그 돈 떼먹은 장로하고 복음하고 무슨 상관이냐고요. 뭐 한 열 명 물으면 아마 열의 아홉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저는요, 저 제가 만나서 물어본 분 중에서 나는 내 하나님 꼴 보기 싫어서 교회 안 간다, 나 한 번도 못 들어봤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중요해져 가고 있는 게 교회 안에 자기 이름을 위하여 가지고 사라져 가고 있다는 반증 아닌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상처 안 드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시는, 쓰시는 게 아니라 또 상처받으셨죠? 지가 지보고 쓰신데 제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안 드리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지는 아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저에게 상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걸로 교회 떠나지는 마십시오. 저 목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저희 교회가 온 마음을 다해서 이제 내년에 우리 청년부 살린다, 대학부 반드시 살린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막 온통 그 생각으로 꽉 차 있다 보니까요, 꽤 많은 청년부 담당 목사님들을 제가 만나가지고요, 진짜 저보다 뭐 한 스무 살, 서른 살 어린 사람에게도 내가 정말 무릎 꿇고 배우는 심정으로 그렇게 그동안에 이 학기 내내 많은 청년부 목사님들을 만났는데요. 그리고 또 책도 읽고 여러 가지 영상도 듣고 해보다 보니까 마음이 아픈 게 있습니다.
꽤 많은 그 청년부 담당하는 목사님들이 이런 말을 하세요. 요즘 청년들은 엠지 세대는 그 복음 듣는 걸 싫어한대요. 이게 뭐 거의 지금 정설이 돼 있습니다. 지금 젊은 세대는 복음 듣는 걸 싫어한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막 직설적으로 좀 질문해요. 요즘 청년들이 복음 듣는 걸 싫어한다고 그렇게 누가 말하면 저는 바로 묻습니다. 전해보, 전해보기는 했습니까? 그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해보기는 했냐고요. 여기 우리 장로님 가정, 우리 권사님 가정, 애 낳고 이십 년 동안을 그냥 입시에 끌려다니느라고 복음을 전해보기는 했냐고요. 여러분 아들이, 그 장로 아들이 뭐 목사 아들이라고 뭐 예외도 아닙니다. 복음을 압니까? 아니, 전해보지도 않고 왜 다음 세대는 복음 듣는 걸 싫어한다고 그렇게 딱 단정을 짓느냐고요. 그래서 뭐 무슨 교회가 이제 우리 청년부 살린다 그러면 바로 들어오는 요청이 뭔지 아십니까? 조명 바꿔달래요. 그리고 악기 바꿔달라 그러고. 아, 바꿔줘야죠. 그 뭐 낡은 거면은 바꿔야 됩니다. 그러나 악기 바꾼다고 떠난 애들이 돌아오느냐고요. 막 청년부 예산에 저는요, 그 아이들 밥 사주는 예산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막 예산에 저는 그게 너무 많이 잡혀 있는 건지 반대예요. 요즘 애들이 뭐 밥을 굶습니까? 뭐 그 맨날 교회 돈으로 밥 사준다고 그 아이들이 교회로 돌아오느냐고요. 복음을 들어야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 지금 이제 분당 우리 교회도 내년에 저, 저 청년부 예산을 굉장히 많이 올리는데요. 그 예산 대부분이 복음을 전하는 교역자들을 충당하는 겁니다. 내년에 우리 대학부 청년부 목사님들 두 배로 늘어나요. 아니요, 아니요, 두 배가 더, 더 됩니다, 지금. 그리고 대학부 청년부를 살린다 그러면 다른 게 아니라 예배를 살리는, 예배를. 제가 깜짝 놀랐는 게 지금 우리 교회에 꽤 많은 청년들이 예배를 안 드려요. 예배 안 드리는 걸 이렇게 오래 방치한 모든 게 다 제 책임이죠. 제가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제가 책임을 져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대학부를 살린다, 청년부를 살린다, 부서도 막 두 배로 늘리고요. 그리고 어쨌든 예배에 모든 것 에너지를 투입하고 이 청년들이 예배를 통해서 전해지는 그 복음이 마음에 자리 잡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 유능한 목사님들이 또 많이 오세요. 이분들이 청년들에게 신앙 강좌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합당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고 기독교 정신, 또 기독교 가치관, 기독교 세계관 이런 것들에 대하여 가르치면서 내년에 한번 올인할 꿈을 꾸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런 그 특별한 세미나를 저희가 준비하고 동성애에 대하여 전문가들이 와서 뭐가 문제인지 강의하고 이 전부가 다 이제 내년을 시작하는 스타트를 알리는 거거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복음이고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good news입니다. Good news. 영어로 그 복음을 영어로 good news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은혜예요. 이건 이십 대 초반에 제가 경험한 거 아닙니까? 로마서 오 장 육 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내 인생에서 가장 초라할 때, 내 인생에서 가장 연약할 때, 뭐 목사 아들이고 뭐 다 소용없습니다. 믿음이 없었어요. 교회 생활을 한 거죠. 그런데 진짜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옆도 막히니까 위를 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보면 뭐합니까? 힘이 없는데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아까 교회는 종교가 아니라 good news라 그랬잖아요. 뉴스를 내가 만들면 가짜 뉴스가 돼요. 아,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뭐 트럼프가 됐다. 그 뉴스를 제가 만듭니까? 들은 거죠. 어떤 사람에게 이게 good news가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배드 뉴스가 되겠죠. 그 뉴스 내가 만들지 않은 것처럼요. 오늘 교회는 good news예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내가 가장 초라할 때, 나 스스로를 밥버릇이라고 그렇게 인식할 때, 앞도 막히고 옆도 막히고 뒤도 막힐 때 내가 뉴스를 들었다고요. 너같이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인간을 위하여, 너같이 어떻게 너 스스로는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그 치명적인 죄에 갇혀있는 그런 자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 뉴스를 들은 거예요. 뉴스를. 그 뉴스가 생명력이 있으니까 저를 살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십 대 때 교회가 저를 살렸다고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우리 대학부 청년부에서 우리 대학부 청년부들의 언어로 이제 good news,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가 살아날 것입니다. 수많은 청년들이 떠나갔던 젊은이들이 교회로 돌아오는 일들이 내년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은혜라는 사실을 감격으로 이것을 어른들이 먼저 누리고 이걸 전해줘야 돼요. 이 뉴스를. 엄마가 너무너무 연약할 때 나는 good news를 들었다. 이게 복음이란다. 아빠가 너무나 절망적인 순간에 내가 good news를 들었다. 그런가 하면은요, 이 기독교가 종교가 아니라 은혜라는 건 출발이라면요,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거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인도하시는도다. 인도하시는도다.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이 절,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삼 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게 지난주에 제가 점층적이라 그랬잖아요. 이 절에 인도하시면 얕은 단계, 여기만 그냥 헬렐레 해갖고 즐기고 있으면 안 되고요. 삼 절에 높은 단계의 인도하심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묵상을 하다가 이 이 절의 인도하심을 완벽하게 누리는 생명체를 내가 하나 발견했는데요. 우리 집 강아지예요. <laughs> 얘는 완벽하게 이 절의 인도하심을 누려요. 주인을 잘 만나가지고. 그래서 얘는 항상 푸른 물가로 갈 필요도 없어요. 집에서 물 다 떠줘요. 그리고 또 아, 푸른 물가가 아니라 푸른 풀밭으로, 또 쉴만한 물가로 그렇게 큰 인도함을 받아요. 이 강아지의 여주인께서는요, 여름에 더울 때 자기를 위해서는 에어컨을 안 켜요. 그러나 이 강아지가 더워하면 <laughs> 이러면 바로 에어컨을 켭니다. 아이고, 얘가 털도 많은데 얼마나 힘들까 그러면서 그렇게 에어컨을 켜줘요. 그지 남편이 덥다 그래도 어지간하면 참으시죠? 이러는데 강아지가 더우면 에어컨을 켜줘요. 그래서 우리 애들이, 아, 제가 좀 과장을 섞어서 했습니다. 애들이 집에 가서 제가 또 왜 자꾸 설교 시간에 과장하세요? 라는 주인님의 추궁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제 이 강아지가 이제 이절을 완벽하게 누리다 보니까 우리 애들이 이제 고삼 뭐 이럴 때는 이 강아지를 너무 부러워했어요. 우리 희락이가, 강아지는 희락이에요. 기쁨이. 우리 희락이가 부럽다. 얘는 수능 시험 안 봐도 되고 공부 안 해도 되고. 그럼 제가 항상 말하죠. 그 둘이 바꾸든지. 여러분, 우리가 강아지에게서 누리는 인도하심으로 만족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이절에서의 인도하심이 있지만 더 높은 차원의 인도하심. 그래서 우리가 힘들지만 그것이 우리를 너무나 아프게 하지만 견뎌내야 하는 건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의의 길로 가기 위하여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많은 수고를 덧입혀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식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와 관련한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빼면 안 된다는 걸 강조하고서 이 시편 이십삼 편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와 관련된 첫 번째가 뭐냐? 이, 이건요, 삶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행위예요. 이십삼 편 삼 절을 제가 그래서 프린트 두 개를 해갖고 다녔다니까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뭐 부처님이 하시건 하나님이 하시건 상관없는 그 신앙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예요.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결과보다 중요한 게 과정입니다.
모세가 왕궁에서 온갖 뭐 진짜 고급 훈련을 다 받았지만요, 그러나 모세는 그 상황에서는 쓰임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니까요, 혈기왕성했던 그 모세가 자기 동족이 핍박받는 것을 보고 사람을 죽이는데요, 그 과정에서 저는 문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자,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그랬더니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합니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아무리 왕궁에서 최고급 교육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그가 지도자로 쓰임을 받을 수 없은 이유는 뭐냐면은 그는 지금 좌우를 살펴서 사람만 의식하는 거예요. 사람이 없네? 안 보네? 오늘 한국교회가 끊임없이 어느 목사가 무슨 성적으로 죄를 짓네? 돈, 뭐 물질적인 이런 이런 뭐 뭐를 하네, 뭐를 하네. 얼마 전에도 그 피디 수첩에서 또 끔찍한, 정말 제 마음을 우울하게 하는 그런 그 목사들의 타락을 보여주고 나니까 정말 한 시간 보고 나니까 막 토하고 싶더라고요. 그 끔찍한 이런 타락들은 이유는 딱 하나예요. 좌우만 살펴요. 사람만 없으면, 들키지만 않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외도를 할 수 있는 담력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요. 좌우를 살펴, 어, 내 배우자를 속일 수 있겠다, 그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좌우를 살펴서 판단하는 인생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한다고 한다면요, 목사들의 타락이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런 영상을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저도 분노가 일어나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운 거거든요. 왜? 저도 그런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한 사람이니까. 그 나는 지금 목회를 좌우만 살피는 거 아닌가? 사람만 의식하는 거 아닌가? 사람 눈만 내가 그냥 적당히 잘 그렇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 목회자는 시간 문제예요. 반드시 그런 어려운 못된 자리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그래서 제가 오래전부터 개척 초기부터 기도 부탁드린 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평생의 소원이 피디 수첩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왔고요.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나님 은퇴할 때까지 피디 수첩에 나오자. 이 상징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피디 수첩만 무서운 게 아니라 궁금한 이야기 why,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또 저 목요일을 하는 거 하나 더 있는데 뭐 있는데 하여튼 지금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데요.
좌우만 살피면 언젠가는 나오게 될 겁니다. 우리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예요. 내 인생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 뚜렷한 목표가 있다면 아내만 속이면 돼, 남편만 내가 속일 수 있으면 돼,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한마디가요, 내 삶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행위예요. 내 삶에 하나님을 개입시킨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예요. 예수 믿는 우리가 잘 살기만 해서 됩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우리 집 강아지처럼 그냥 그냥 쉴만한 물가로 푸른 풀밭으로 인도만 받으면 되는 거냐고요? 아닙니다. 한 단계 높은 단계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인도함을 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와 관련된 거 하나가 돼 있는데요, 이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이 말씀 속에는 이 삶의 역동성, 또 삶의 생명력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거를 맛볼 때 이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이 시편 이십삼 편을 두 종류로 프린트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빼고 읽고 자기 이름을 넣고 읽으면서 기도가 나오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 그 개척 초기에는요, 사십 대 초반이래 가지고 그때 막 혈기가 왕성해서 막 설교 시간에도 특새 때는 그냥 막 이걸 갖고 제가 막 구호도 외치고 노래도 불렀는데 이거 기억하십니까? 제가 제일 많이 외쳤던 거, 녹슬어 없어지기보다 닳아서 없어지겠습니다. 솔직히 사십 대 초반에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했어요. 와, 이 말 멋있다 그래갖고 한 거예요. 뭐 인생이 닳아서 없어지는 게 뭔지 제가 뭐 혈기왕성한 사십 대 초반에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그래서 막 또 막 자신 있게 소리쳤습니다. 나는 닳아서 없어지겠다고, 막 녹슬어 없어지기보다 닳아서 없어지겠다고 막 따라하세요 막 그러고 막 그랬는데, 요즘에는요 이 의미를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 하는 게 좀 무서워요. 어, 이 닳아서 없어지는 게 보통 문제가 아니구나. 아, 요즘엔 또 좀 그런 느낌이 좀 와요. 체력도 딸리고. 일만 성도 파송 운동이 저를 살려줬다 생각합니다. 일만 성도 파송 운동이 없었으면 지금도 일 부부터 오 부까지를 제가 예배를 인도할 텐데 아마 벌써 주님이 불러가셨을 거예요. 어느 날 오 부 예배 축도하다가 주님이 불러가셨을 것 같아요. 지금 삼 부만 하는데도 옛날 오 부만큼 힘들거든요. 지난주에 우리 여기서 임직식 할 때 제가 여기 앉아, 우리는 다 이제 강단에는 보통은 이제 안 올라가는데 임직식 때는 이제 외부 목사님들도 순서에 따라 가지고 이제 노회에서 목사님들 쭉 앉으시고 저도 이게 맨 끝에 앉았는데 그날 막 얼마나 막 온 몸이 막 피곤이 몰려오는지요. 막 이게 막 드러눕고 싶은 거예요. 아, 이게 드러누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아, 진짜 드러눕고 싶었는데요. 근데 여러분, 노회장님 말씀이 끝나고요, 그 이후로 안수식을 하고 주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는데 제 영이 점점 살아나는 거예요. 막 점점 점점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 어떤 임직식보다도 너무나 충만한 임직식이었거든요. 초반에 저의 한계를 봤어요. 저의 연약함, 점점 후퇴해 가는구나. 이제는 얼굴이 가까이 있는 분들은 저를 보고 드림센터에서 만나면 저를 보고 이런 말씀하세요.
어, 목사님 얼굴이 왜 이러세요? 아, 원래부터 이랬거든요. 멀리서 봐서 몰라서 그렇지 점점 이제 삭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육신이 후패해 갈 때 제가 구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복음의 생명력을 구하는 겁니다. 아버지, 젊을 때는 복음의 생명, 생명력 없어도 사십 대 초반에 열정을 가지고 막 녹슬어 없으시기보다 닳아서 없으시기 원합니다. 막 성도들 아멘 그러고 있는데 요새는 다 죽어가서 녹슬어 없으시기보다 닳아서 없으시기 원합니다. 헤헤거리고 있어갖고 되겠냐고요. 체력은 떨어지지만 나이는 들어가지만 옛날과 같은 그런 에너지는 이제 많이 없다 할지라도 저는 그래서 진짜 은혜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복음의 생명력을 주시기 원합니다. 제 안에 복음이 가져다주는 역동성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체력은 떨어져도 육신은 약해져도 우리에게는 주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주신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비록 육신이 피곤해하고 막 이렇게 하고 집에 가서 드러누워 있을지라도 말씀을 전할 동안에 시시하게 전하지 않고 싶은 거. 하나님, 제가 비록 몸은 자꾸 이제 또 나이가 들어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대 때 고백했던 것처럼 녹슬어 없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닳아서 없어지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이건 다 역동은, 생명력은 복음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 육신을 의지하던 우리가 시간이 갈수록 완숙해지는 건 복음의 능력을 믿기 때문이에요.